뭐지? 어? Wrong Floor. 뭐야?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이거 뭐 하라고요? 뭐 설명 하나도 없어? 아, 엘리베이터를 이용해라. 어? 어. 아, 엘리베이터 싫은데? 아이, 젠장. 아, 엘리베이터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 오호호호. 또 엘리베이터 또, 또, 또 고장 날 거지? 뭐 이렇게 좁아, 뭐야? <laughs> 아니, 사람 한 명 들어갈 수 있겠는데? 이거 뭐 몇 층 가라고요? 일 층 왜 이렇게 달았어? 일 층 가? 집에 가자. 오, 오, 오. <laughs> 아니, 아니, 무서워. 아니, 또 푹 꺼질 거지? 오! 뭐야? 어, 일 층. 뭐야, 영 점 오 층이야? 중간에 걸쳤는데? 어! <laughs> 여보세요? 그 누구 계세요? 어, 어. <laughs> 야, 어, 뭐야? 어? 뭐, 뭔 소리야? 숨소리 들리지 않았어? 어, 어. 아, 젠장. 와! 아, 나 그림자구나. 아, 아, 아. 아, 여기 어떻게 가? 여기. 어, 여기도 문이 있네? 여긴 잠겼어. 어, 어, 아, 여기도 있구나. 어, 아, 여긴 빛이 있다. 어, 아, 에이. <laughs> 아니, 쥐가 있어. 어? 아이씨, 너 일어날 거지? 야, 너 일어날 거지? 너 진짜 죽여버린다, 일어나면. 어, 아, 아, 진짜. 아이, 하지마, 파리, 파리. 어, 여기. 아, 제대로 가고 있는 게 맞는 거야? 어, 뭐야. 들린, 어? 뭐 지나갔는데?
아, 이거 소리가 왜 이렇게 리얼해? 짜증나게. 아, 손전등. 이? 뭐야? 공간이 이거밖에 없는데 아까 누구 지나갔었는데? 거기 있냐? 여기 들어갔어? 어! <laughs> 아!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어, 여기는 살짝 열려있는데? 어! 뭐야? 이거 눈 아니야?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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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니, 왜 이래? 무서워요. 무서워요. 와, 오랜만인데? 이렇게 무서운 거? 아, 바퀴벌레는 아무것도 아니었어. 아, 너 진짜 일어날 거지 이번에. 너 진짜 <laughs> 뒤진다. 일어나지 마. 이 장기가 다 나와 있는데 장기가 다 나와 있어서 못 일어나겠지? 진짜. 아, 손전등이 있는 건 여기를 가기 위함인가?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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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마, 새끼야! 하지마! 어, 어, 어. <laughs> 뭐야, 이건. 크로우바가 필요하대. 부수기 위해선. 빠루, 빠루가 필요해? 내가 비니 쓰면 안 돼? 이거 비니로 소라게 해가지고 눈 가리면 안 될까? 아, 미치겠네, 이거. 이거 또 공간 이거밖에 없어? 뭐야, 나 여기 왜 온 거야, 그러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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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 여긴 아무것도 없네? 아까 거기 눈이 있었는데? 나 여기 왜 온 거야? 뭐지? 어? <laughs> <laughs> 아, 하지마. 아, 근데 옆에 없어. 문 부신 것 같은데? 야, 이걸 부숴? <laughs> 너 뭐하는 놈이야? 너 진짜 걸리기만 해, 나한테. 오! 예! 야, 지나가세요. <laughs> 걸리기만 하세요. 그냥 보내드릴게. 음. 대놓고 지나가는 걸 보여줬다? 왜지? 아, 내가 볼 때 여기 없어. 아, 잠겨있어. 아, 젠장 그냥. 우와, 우와. 뭐야, 뭐 하는 거야? 취한 거 같은데? 팔이 뭐 저렇게 길어? 키는 왜 저렇게 큰 거야? 야, 씨, 조용히 지나가자. 일단, 야, 아우, 뒤질 것 같아. 아우, <laughs> 뭐야, 여기 또 잠겨있어. 뭐 자물쇠 왜 이렇게 커? 코드는 뒤에 있어. 빨간 캐비넷 뒤에. 아, 이거 자물쇠? 비밀번호? 알겠어. 아, 너도 보고 있을 거지? 너 진짜 눈 찌른다. 하지마. 너 경고했어. 손전등으로 머리 찍을 거야. 어, 브금이 꺼져. 어, 어, 다시 생겼. 별일 아닌 거지? 에이, 에이. <laughs> 어디 갔어? 아이씨, 어디 갔어? 어, 어, 천장에 있었으면 개무서울 뻔. 이거 들어갔나? 아우, 진짜. 아, 그래요? 네. 일단은 빨간 캐비넷으로 가면 되는 거지? 목소리가 떨리냐? <laughs> 아이씨, 무서워. 빨간 캐비넷. 아까 그 눈 있는 거 말하는 거야? 아이씨. 이거일 수도 있잖아. 이, 여기도 빨간 캐비넷 있었어. 여기도, 여기도 있었어. 어, 무서워. 뭐야 이거? 이거 없었는데? 아!
<laughs> 야! 하지 말라고 했지? 내 진짜 깜짝 놀라서 그런 거야. 손전등으로 찍은다, 다음에는. 아니, 여기 꽝이네, 젠장할. <laughs> 아까 거기 맞는 거 같은데? 아이, 진짜. 너 어디 갔어? 하지마. 미안해. <laughs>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단다. 아, 이번엔 진짜 일어난다. 개자식. 오! 아까랑 다르게 누워있지 않아? 아, 하지마. 진짜 뒤진다. 하지마. 아니, 그렇게 안 누워있었잖아. <laughs> 와, 미치겠네. 아, 아니, 뭐야, 왜 안 일어나? 씨, 아니라니까 더 이상해. 여기야? 여기 캐비넷? 캐, 어? 여긴 뒤에가 없는데? 뒤에. 오, 여기다. 거꾸로 되어 있네. 일구구공. 아, 또 나올 거지. 아, 캐비넷 박차고 나올 거지. 진짜. 진짜 하지마. 너 아직도 있어, 거기? 아, 있는 거 같은데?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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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하지마, 들어와! 들어와, 이 자식아! 들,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아, 여기도 문이 있었네? 어, 뭔 소리야? 발자국 소리. 발자국 소리 들렸는데? 아, 지랄. <laughs> 왜 그래? 아, 쟤 움직인 거 아니야? 진짜로? 아, 또 다르게! 아니, 왜? 아, 이번엔 진짜 일어난다. <laughs> 아니, 몇 번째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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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하지마, 제발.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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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비밀번호 까먹었다. 아, 일구구공. 아, 너무 무서워서 까먹었네. 어. 다 왔어, 다 왔어. 저 비밀번호 열면 바로 있겠지? 크로우바? 그거 갖고 열고 나가면 돼. 그거. 헤헤, 해. 어?
아, 빨리, 씨. 우와! 아! 나 못 나가. <laughs> 아, 나 못 나가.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볼 수도 없네, 이거. <laughs> 씨, 막혔네. 들어와. 야! 나 빠루 있어. 대가리 맞아볼래? 어이구, 야. 빠루로 안 되겠는데? <laughs> 아니, 체급 차이가 좀 커. 아까 내 키에 좀 두 배 되는 것 같던데? 팔 길이도 무슨 무릎까지 오던데? 이거 빠루 갖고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없어. 미친, 뭐야? 에에에에에에. 뭐 거부 반응 일으킨다. 왜 그래? 제정신으로 못 들어가나 봐. <laughs> 진짜. 어, 어. 어! 아, 내 그림자. 아이씨. <laughs> 진짜 열받게 하지 마. 바로 앞이야. 바로 앞에. 크로바 열고 나가면 돼. 아, 아니구나. 이거 엘리베이터 작동시키는 건가 보다. 미친, 야. 어, 어. 오케이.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왼쪽에 있어. 나가면 돼. 나가면 돼. 엘리베이터 바로 왼쪽에 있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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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제발!
<laughs> 아!